짠! 제가 좋은 기회로 쉽겟 쪽에서 지원을 받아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헐, 뭐야 벌써 귀여워. 헐, 왜 이렇게 많아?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는 제가 안 구매한 것 같은데 덤으로 온 것 같고요. 너무 귀엽다. 제가 스티커를 좀 많이 사긴 했는데 스티커는 좀 저작권에 좀 예민한 게 있어서 제가 한국에서 못 봤던 것들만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혹시나 한국 작가분께 계시면은 댓글로 말씀해주세요. 이 작가님 스티커랑 그런 굿즈들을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중국 이거 하면서 구매해봤습니다. 이건 키링 스티커. 안 살 수가 없죠? 이건 좀 가격대가 있었는데 그만큼의 가격치를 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같은 상점에서 구매했는데 도안이 두 개다. 이렇게 스티커 사진 같은 이런 프레임 구매했어요. 아까워서 못 써! 이렇게 알록달록한 게 너무 좋아. 다음! 마스킹 테이프 구매했는데 근데 이게 이거 내가 시켰나? 일단 이런 걸 시켰어요. 사실 이거 보고 시킨 겁니다. 이 별인 거. 접착력이 괜찮은데? 완전 쨍쨍한데? 오, 완전 좋아요. 이런 느낌. 어머! 그리고 이것들은 제가 안 쓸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따로 뜯어보진 않을게요. 근데 내가 이걸 구매를 안 한 것 같은데? 한 거 아니야? 사실 모름. 이렇게 일곱 가지 종류가 있고요. 따로 뜯어보진 않을게요. 그리고 이거. 이런 레이스 있는 거. 레이스는 사실 말해 뭐해. 있으면은 언젠가 잘 쓰기 때문에 샀습니다. 세트로 사도 엄청 싸니까 막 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거 여기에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기다렸던 거. 맞아! 이거야! 짠! 여러분 대박이죠? 음, 이거 엄청 유행했었잖아요. 지금도 유행하고 있긴 한데 사실 한국에서 파는 거랑 가격은 비슷한데 사실 거의 다 품절이잖아요. 어쨌든 여기 이렇게 사진을 놓을 수 있는 거예요. 키링도 별이고 너무 귀여워. 아, 어떡해. 이거를 진짜 기다렸거든요. 그냥 너무 예쁜데? 이거는 이런 인물 스티커 같은데 예뻐서 사봤습니다. 뭔지 왜 이렇게 많아? 이런 인물 사진. 이, 이, 아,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살짝, 살짝 일본풍? 중국풍? 이것도 세트로 구매한 거예요. 제가 여기서 무슨 어떤 디자인이, 어, 이거 되게 예쁘다. 좀 와이투케이 같은. 이거를 제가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스크랩 같은 거 할 때 잘 쓸 것 같아서 샀습니다.
이건 되게 핑크핑크한. 예쁘다. 제가 좀 인물 스티커를 좋아하게 됐어요. 원래 맨날 모양이나 반짝이 같은 것만 좋아했는데 인물이 좋아졌어. 제가 잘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저도 잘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거 잘 안 보여드려요. 이렇게 살짝 테이프 재질의 스티커예요. 마지막. 완전 완전 좋은데? 오, 예뻐. 너무 좋아. 눈이 너무 행복해요. 알록달록해서. 헐! 스티커가 엄청 많아. <laughs> 헐, 이 돼지도 왔어요. 이거 뭐죠? 와우. 일단은 요런 이 반짝이 롤. 어! 다 떼지는데요? 어쩔 수 없어. 와우. 진짜 반짝이 한 그냥 계속 안 써도 될 것 같은데? 요런 요런 여러 가지 색깔. 어디까지요? 색깔이 왜 이렇게 많아? 어, 이 정도! 이 정도! 엄청 많아요. 이거는 잘라서 놔야 될 것 같은데? 안 그러면은 뭐가 있는지 몰라서 못 쓸 것 같아요. 한번 뜯어볼게요. 근데 이거 딱 봐도 너무 잘 떼지는데? 오, 너무 좋아. 완전 깔끔하게. 이거는 핑크색인가? 오, 이건 살짝 파스텔 톤의 색깔이네요. 여기가 어, 색깔 너무 예뻐. 음, 너무 예뻐. 꼭 사세요. 이거 추천합니다. 이거 가격도 그렇게 안 비쌌거든요. 이거. 이것도 제가 그 딴 분들 유튜브 보면서 구매한 건데 이걸 제가 이게 종류별로 많았거든요. 근데 뭐지 다 입금했는데 이게 품절이 돼서 이거밖에 안 왔습니다. 이게 두 가지 디자인이 있는 거고 너무 예뻐요. 제가 만약에 다음 직구할 때 이게 다른 거 재고가 남아있으면은 다른 시리즈를 꼭 살 것 같아요. 너무 예쁨. 예쁜 게 너무 많아. 제가 이거 되게 입체적이지 않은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이게 입체적으로 해서 키링 같은 걸로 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. 진짜 와이투케이 느낌 나서 구매했는데 완전 마음에 들어요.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제가 나중에 뒤쪽에서 제가 이거 뒤쪽에서 한번 키링 만들어 볼게요. 이것도 그렇게 안 비쌌어요. 완전 괜찮은 색바랜 청바지 느낌. 너무 마음에 들어. 짠! 이거는 그냥 궁금해서 사봤어요. 요즘 이런 입체가 유행이잖아요? 홀로그램도 있어. 어? 헐! 이렇게 떼지는 거네? 투명이에요. 헉, 투명이네. 정말 이렇게 불투명인 그건 줄 알았는데 헐, 오히려 좋아. 두 장씩 있는 것 같네요. 짱 귀엽다. 헐, 너무 귀여운데? 이것도 추천합니다. 헉, 너무 예뻐. 진짜 예쁘다. 이거 하나 더 있었어요.
이런, 오! 살짝 이게, 이건 살짝 일본 느낌 나네요. 몰라. 어쨌든 이건 좀 세일러문 느낌 나는 그겁니다. 제가 요번에는 좀 문구류만 거의 구매했어요. 덕질 용품도 구매를 하려 했거든요. 근데 마음에 드는 그런 게 없어서 구매를 못했습니다. 해피, 어? 네. 이런 느낌의 오브젝트 같은 스티커. 그냥 이렇게 디자인 된 것도 예뻐. 근데 이런 느낌이 좋아서 샀거든요. 살짝 이런 이런 폰 감성? 이런 거. 이런 폰 느낌이 좋아서 샀습니다. 그다음에 여기가 폰 느낌이 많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이렇게 귀엽죠? 에러 표시 이런 거 귀여워서 샀어요. 이거는 사진! 사진 같은 거? 거든요? 세 장씩 들어있어요. 스크랩 하거나 그럴 때 쓰면 될 것 같아요. 헐, 냄새! <laughs> 요거랑 요게 마음에 들었는데 세트로 해도 안 비싸서 그냥 다 구매했어요. 음, 귀엽다. 사실 싸서 <laughs> 잘 안 보고 샀거든요? 그냥 좀 괜-, 귀여워 보이는 거 있으면은 그냥 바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뭐가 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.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배송이 빠르더라고요. 저 되게 막 한 달 넘게 이걸 그럴 줄 알았는데 한 이 주, 삼 주? 그 정도만 온 것 같아요. 응, 예뻐. Good! 추천! 이거 인물 스티커. 이것도 되게 많았는데 그 중에서 예쁜 제 취향인 걸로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. 짠! 이거는 이게 두 장씩 들어있어요. 세 장이다! 세 장씩 들어있어요. 좀 틀이 있고 이렇게 체인! 체인 느낌 나는 거 있어요. 완전 가성비 짱인데? 예. 어, 이거 예쁘다. 이런 가랜드 같은, 가랜드? 어쨌든 이런 모빌 같은 거 이렇게 있고, 다 뭔가 비슷한데 비슷한 듯 다른 느낌? 이건 살짝 꽃 느낌. 이거 예쁘다. 열쇠 있는 거. 여기는 동물, 아 곤충 이런 거. 해파리다! 해파리 너무 좋아. 헐, 이거 마음에 든다. 이런 금붕어 같은 거. 헐, 이게 마음에 든다는? 어쨌든 이것도 이렇게 세트로 구매해서 열두 장 맞습니다. 이렇게 작게 있는 거. 응. 세게 안 뜯었는데? 어? 이것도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? 이렇게 많이 주는 거예요? <laughs> 이런 수영장 같은. 오, 예쁘다.
시원시원해 보이고 좋군요. 아마 이거 보고 샀던 것 같은데? 헉, 예뻐! 이것도 스크랩 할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저 별로 안 썼는데 솔직히 이 정도 한국에서 사면은 십만 원 벌써 넘겼거든요? 아직 반도 안 왔답니다. 두 박스 정도 더 올 거예요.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구매했어요. 이것도 이런 와우! 스티커 부자됨! 잘 안 보이는데 이런, 와 진짜 많다. 아니 뭐가, 있, 뭐가 있는지 몰라서 못 쓸 것 같은데? 뭐 너무 많아가지고. 이거 너무 예쁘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런 이렇게 이거 진짜 다꾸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사시면은 이득일 것 같은 이런 벨트 같은 느낌도 있고요. 벨트? 이게 좀 어두운 버전이고 다른 다른 디자인의 음. 와 되게 작다. 보이세요? 이런 디자인들입니다. 대박인데? 헐! 너무 좋아! 난 이거 할래. <laughs> 이렇게 이런 것도 있습니다. 헐! 너무 좋아. 이거 진짜 추천. 그리고 이런 스티커. 이것도 제가 세트로 구매했는데 세트? 세트가 아니라 이거는 개별적으로 구매를 한 네 개 정도 있어서 했는데 품절돼서 두 개만 왔습니다. 이것도 이런 스티커인데 오! 귀엽다. 퀄리티가 엥? 한국어가 적혀있는데 이거 설마 한국어인가요? 아니야, 그냥 따온 것 같아. <laughs> 음, 이런 오브젝트 스티커들입니다. 에? 수박수다? <laughs> 다음에 이거. 마음에 드는 게 하나 품절돼서 어, 뭐야? 똑같은 거 아니지? 어, 다르네. 뒤에 거는 똑같고 이거 귀엽다. 이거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더 파스텔 톤의 그런 느낌? 일단 이거. 제가 이런 노트 같은 거 보면은 못 참거든요? 안 쓰더라도 일단 노트들은 구매합니다. 이거 문제가 있는 건데 이것도 두 가지 디자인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이 디자인 골랐어요. 뭐야 설마, 아 깜짝아. 다 다른 줄 알았어. 반복되는 디자인인데 자 이거 이거 이렇게 있는데 어, 귀엽다. 스크랩 같은 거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근데 찍힘이 꽤 있네요. 이 박스에서 마지막 다이어리! 먼지 엄청나! 이거는 소재도 되게 다양하고 그래서 사봤거든요. 오, 괜찮다. 중국 가면 되게 딱딱할 것 같다 생각했는데 되게 말랑말랑하고 헉, 좋아! 와우! 대박! 와, 대박! 진짜 짱이다. 응.
대박. 옆에 표지 같은 거 이렇게 있고. 헐, 진짜 예쁜데? 스크랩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잖아, 완전. 헐, 완전 대박임. 첫 번째 박스였습니다. 그 다음 박스 고! 짠! 두 개, 세 개의 박스가 같이 왔습니다. 하나씩 뜯어볼게요. 아유, 와, 손 베일 뻔. 짜잔. 첫 번째, 또 이걸 샀어요. 그 아까 앞에 나왔던 거랑 다른 그거예요. 딱 버전 투 느낌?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브젝트고 뭔가 좀 더 깔끔해진 느낌인데? 좀 더 정돈된 느낌이 된 것 같아요. 헐, 고양이 귀여워. 아니, 양이 왜 이렇게 많아? 진짜 많아요, 양이. 뭔가 좀 더 세련된 느낌이에요. <laughs> 검정색이라 그런가? 이렇게 있고 음식. 헐, 대박. 케이크. 잘 안 넘겨지네. 와, 진짜 별게 다 있다. 음식 스티커는 이것만 사면 되겠는데요? 헐, 맛있겠다. 밥 안 먹어서 배고파. 뒤에는 이게 똑같이 색깔만 다른. 어, 나 지금 배고파서 꼬르륵 소리 났어. 이거 뜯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아마 제 예상엔 컵인 것 같거든요? 나 귀여운 컵을 발견해서 샀어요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안 잘려? 이게 아마 다 뜯겨있는 게 검수 같은 거? 해주셔가지고 그런 컵이 아니네? 이런 연필꽂이를 샀어요. 이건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필요해가지고 산 거랍니다. 꿈이라고 스티커가 오고 파츠도 주시네요. 안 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돌아가는 거 갖고 싶어서 샀어요. 오, 마음에 들어. 요런 브랜드 물품을 구매해가지고 엽서 왔고 이거를 제가 구매한지 모르겠네요. 조각 스티커. 이것도 두 장씩. 우와, 느낌이 되게 맨질맨질한 느낌이에요. 와, 되게 귀여운데? 살짝 이런 물건들인 것 같아요. 근데 나 이거 샀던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컵인 것 같아요. 짜라란. 짱구컵 샀어요. 뭐야? 빨대 없는 거야? 아, 빨대 이거구나. 빨대가 이건 것 같아요. 귀찮으니까 안 뜯어볼게요. 이런 짱구컵인데 근데 생각보다 무거워요. 제가 물을 요즘 안 먹어서 옆에 놓고 먹을 수 있는 물컵 갖고 싶어서 샀습니다. 이것도 두 가지 디자인이 있었는데 뭔가 안 산 디자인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실물을 보니까. 다음. 어! <laughs> 이거, 이거는 짝퉁인 것 같거든요? 그냥 그 추천 거기에 뜨길래 사봤는데 좀 이거 폰 케이스 그냥 궁금해서 사본 겁니다. 어? 이것도 샀네? 이거는 인물인 것 같아요. 저거는 좀 소품들이고 이거는 인물. 와, 이게, 이게 진짜 예쁜데? 귀여워. 어, 귀여워. 짠! 이거는 그 엔믹스 증사인데요. 생각보다 화질이 괜찮네? 여기 여러 아이돌들 있었는데 다 별론데 이것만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게 이것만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것들만 샀습니다. 색감도 괜찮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런 스티커. 이게 여기 아까 그 엽서 그쪽에서 산 것 같아요. 구겨진 게 마음이 아픈데? 다음은 스티커북. 제가 스티커북을 왜 이렇게 많이 샀나 하겠지만 혹시 구매하실 때 보면은 정말 눈이 돌아갈 겁니다. 어, 양이 엄청 많아요, 이거. 이거는 와, 폰 같은 것도 있어요. 이거 아이돌 사진 넣어서 와, 귀여워. 하면 귀여울 것 같은데? 와, 엄청 많다. 이거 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. 우와, 이거 예뻐. 이게 많아서 음, 이런 게 귀여운데? 이런 것도 있고. 오, 대박. 완전 종합인 것 같아. 이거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다꾸나 스크랩이 가능한 느낌? 앞에 이렇게 좀 있으니까 좀 더러워 보이는 것 같아. 이렇게 같은 상점에서 구매했는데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어서 다 샀던 것 같아요. 살짝 갸르 느낌 나는데? 다 칼선이 있는 거고 칼선도 다 아, 이, 이 언니가 예쁜데? <laughs> 이 언니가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프레임 스티커. 이게 중국판 프레임인가 봐요. 여기 이렇게 이런 거 작은 것들도 있어서 너무 귀여워. 완전 오이시쿠나레잖아. 다음은 인물! 와, 진짜 많다. 이것도 두 장씩 있는 것 같고 매끈매끈한 재질에 어, 너무 예뻐. 이게 진짜 예쁘지 않나요? 이것도 여러 종류 있었어요. 음, 이게 좀 일상복 같진 않고 <laughs> 그냥 예쁜 옷들. 아, 귀엽다. 너무 귀여운데? 이거 덤으로 왔어요. 이거 그 저거 산 거에서 보내주신 건가? 이게 다 섞어서 와가지고. 근데 이 폰이 내 기종이 아닌데 이거 쓰는 친구가 있으면 줄 것 같은데 나 친구가 없거든요? <laughs> 그립톡이 왜 이렇게 커? 그리고 너무 징그러운데? 커서? <laughs> 커서 너무 징그러워. 짠, 이런 이건 인물 스티커팩? 어, 책 같은 거예요. 오, 오, 괜찮다.
어, 귀여워. 어? 대구 축하합니다. 끝나고 냉담? 살짝 그 외국어 그런 것들도 그쪽 사람들이 보면 이런 느낌일까요?
응원.
이런 덤도 왔네요. 음, 이거 다 덤이다. 어? 뭐야? 일단은 요걸 샀나? 이건 안 산 것 같은데? 이렇게 걸어놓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. 이거 되게 얇다. 그냥 그림책 같은 것 같거든요? 우와, 귀여워. 이천이십일 년에 제작된 건가? 오, 되게 단단하다. 이런 작, 이 작가님의 그림책? 귀여워. 어, 이거 봤어. 어, 귀엽다. 음, 어, 근데 이 가격이 좀 나갔거든요? 근데 좀 비싸네요. 다음 거 마지막 택배입니다. 오. 엥? 아! 일단 이거는 덤 스티커 같고요. 아, 덤 스티커래. 덤마테? 따로 안 뜯어볼게요. 이거. 이거! 이거랑 비슷하지 않나요? 아, 다른 거네요. 맑은 하늘. 음, 귀여워. <laughs> 아, 한국어밖에 안 보여. 자유를 유지하다. 물을 마시다. 귀엽다. 알록달록해. 농구를 하다. 차를 마셔. 비즈 같은 게 왔네요. 귀여워. 이게 조금 더 소녀소녀한 느낌? 귤을 조금 샀다. <laughs> 해물라면 이런 게 너무 웃겨. 그리고 짠! 이런 바인더를 제가 발견을 해서 네 개 샀거든요. 그냥 뭐든 잘 넣어서 쓰겠지 하면서 산 건데, 여기 사실 원래 뉴진스, 뉴진스 그 오엠지 그거 사진 넣으려 했는데 택도 안 돼 보입니다. 짠! 완전 택도 안 돼. 어? 이렇게 표지하면 귀엽겠다. 이런 인화 사진 한 것들이랑 엽서 같은 거, 비공군 엽서나 그런 거 넣을 거거든요. 제가 원래 헬로키티 바인더를 썼잖아요. 근데 그게 진짜 약해요. 그래서 옆에가 다 찢어지고 이래서 못 쓸 것 같아서 빼놨거든요. 오, 딱 맞아. 오, 이거 좋다. 느낌이 좋아요. 스티커 큰 사이즈 같은 것도 그냥 넣어서 보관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 뜯어서 넣든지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!
아, 맞아 맞아. 이것도 귀여운 걸 사버렸지. 아이고, 피피가 왜 이렇게 다 약한 거야? 키링입니다. 뒤에도 이렇게 있고. 귀엽다. 진짜 귀엽다. 그리고 이거! 이거는 이렇게 스티커, 작은 스티커들 모아져 있는 스티커북이에요. 와, 너무 내 취향임. 너무 내 취향이야. 와, 진짜 귀엽다. 이거 진짜 못 쓸 듯. 귀여워. 눈 아파. 헐, 귀여워. 이게 진짜 귀엽다. 와우, 너무 만족스러운 직구다. 여러분 진짜 꼭 하세요. 끝! 안녕!